안녕하세요. 에이미쌤입니다. 지금부터 리딩파워 유형편의 기본 Ch4 unit 15 0번 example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철학자들의 어려움에 대한 소재를 재밌게 풀어낸 지문입니다. 가볼게요. It is said that 이것은 말해집니다 라는 표현으로 가짜 주어인 it과 진짜 주어인 that절이 사용이 되고 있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말해졌냐? 고대 Athens면 아테네죠. 고대 아테네에서 the followers, 추종자들, 뭐의 추종자냐면 플라톤의 추종자들이 gathered, 모여서 어느 날 to ask, 물어봤습니다. Themselves, 그들 스스로에게 물어봤다라고 하네요. The following questions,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그래서 that절이 여기에서 마무리가 되고 있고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은 플라톤의 추종자들이 고대 아테네에서 어느 날 모였어요. 그래서 그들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 거죠. What is human beings? 인간이란 어떤 존재인가? 라는 내용으로 이제 토론을 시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서는 여기서 ask라는 친구를 봤을 때 얘가 타동사죠. 3, 4, 5형식 중에 하나인데요. 그들 스스로에게 물어봤다라고 할 때 그들 스스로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물어본 거죠. 그럼 여기에서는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사물이 나오기 때문에 IODO라고 볼 수 있고요. 이거 두 가지의 위치를 바꾸게 되면 of가 들어오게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꼭 themselves를 사용한 이유가 있는데요. 왜 themselves를 썼냐면 앞에서 나왔던 the followers라는 주어에 해당하는 부분과 지금 목적어에 해당하는 부분이 일치하죠. 이럴 때는 재귀용법으로 themselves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em 이런 표현으로는 고칠 수가 없다는 거 반드시 인지하시고 필기하신 다음에 들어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간이란 무엇인가? After a great deal of thought. 자, 많은 생각이라고 표현을 할 때 우리가 중학교 때 many, much, a lot of 이런 표현들을 많이 배웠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생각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데요. 생각은 어떤 명사죠? 셀 수 없는 명사입니다. 셀 수 없는 명사를 꾸며줄 때는 a great deal of 이런 식으로 표현을 쓸 수는 있지만 얘를 great amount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number of, many 이런 친구들로는 바꿨을 수 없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 보시면 they came up with, 그들은 떠올렸어요. With the following answers, 다음과 같은 대답을 생각을 해냈다라는 표현으로 came up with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해낸 문장이 뭐였냐면 이런 문장을 생각을 했대요. 인간은 깃털 없는 두 발 동물이다. 이거 하려고 프로그램 다운받았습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인간은 깃털 없는 두 발 동물이다 라는 것을 이 사람들이 떠올려냈대요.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어려운 단어인 biped라는 단어가 나왔는데 이게 주석에 달려있는 단어였고 걸어다니는, 두 발로 걸어다니는 동물이다 라는 뜻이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내용을? 내용? 이런 부분을 떠올리고 난 후에 뭐 everyone seemed content with, 모든 사람들이 만족을 하는 것처럼 보여졌대요. 그래서 여기 지금 3번 문장이요. 문장 삽입이 나오기에 괜찮습니다. 앞문장의 내용에 대해서 만족을 하는 거니까요. 그리고 content with라는 표현을 알고 계셔야겠죠. 이게 어디 어디에 만족하다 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오는 content라는 표현은 satisfied with로 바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사람들이 this definition, 이 정의에 만족을 하는 것처럼 보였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this definition이라는 게 중요하죠. 이 definition은 앞에서 언급했던 어떤 게 되는 거예요? 인간은 두 발 달린 동물이다 라는 이 정의에 만족을 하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죠. Until 언제까지 였냐면 그것은 한 philosopher, 철학자가요. burst into, burst into라고 하면은 불쑥 쳐들어오다, 불쑥 들어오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갑자기 한 철학자가 듣더니 그거를 듣더니 들어와가지고 a lecture hall, 어디로 들어온 거냐면은 이 강당으로 들어온 거죠. 근데 뭐를 가지고 <laughs> 들어왔냐면 with a live featherless chicken, <laughs> 살아있는데 깃털이 없는 닭을 가지고 강당으로 들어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너무 웃겨요. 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holding it in his hand, 그것을 손에 들고 그는 외칩니다. 자, 뭐라고 외치냐면 보시오, 내가 보여주겠소. 여러분들에게 인간을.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laughs> 깃털 다 뽑아가지고 생닭 가져온 다음에 얘가 인간이랑 똑같다, 니네가 말한 거에 의하면 이렇게 하는 거랑 다름이 없다라는 내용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분사구문으로 봐주실 게 나오는데요. holding it 이라는 표현으로 분사구문이 먼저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콤마 나오고 뒷문장에 존재하는 he라는 이 친구랑 주인공이 똑같기 때문에 holding을 쓰고 있는 거죠. 근데 나 이거 세모가 좋은데. 응. 그래서 여기서는 분사구문. 분사구문이 나오면 여러분들은 항상 원문을 좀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학교 추세마다 좀 다르지만 본인 학교에서 한 번이라도 분사구문이 원래 문장으로 출제된 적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그 한 해 동안은 같은 선생님이 문제를 계속 출제를 하시잖아요. 그럼 또 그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뒤에 나오는 그가 그 닭을 손에 들고 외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as 뭐 가장 만만한 접속사가 as니까 as he was 과거니까요. holding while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는. 근데 오히려 손에 든 채로 들고서 이렇게 말을 한 거니까 while he 이런 식으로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접속사 없애고 주어 같으니까 없애고 얘 being 처리되면서 없어지고 holding만 남았다라고 봐주실 수 있고요. 아니면 얘를 그냥 아예 과거형인 held도 나쁘지 않죠. 이거 쓰고 얘를 ing형으로 바꿨다라고 해도 뭐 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그 사람이 아까 전에 닭 깃털 다 뽑은 거 손에 들고서 야, 내가 present you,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겠다. 뭐를 보여줄 거냐면은 with a human being. 자, 여기 인간이 있다. 깃털 없는 닭 가지고서. 아, 저 이 질문이 왜 이렇게 <laughs> 웃긴지 모르겠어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목적어에게 뭐뭐를 보여주다라는 표현으로 할 때 여기 present를 쓸 수가 있는데요. 같은 단어로 present 말고 supply, 그 다음에 furnish 이런 단어 표현도 똑같이 뭐뭐에게 뭐뭐를 제공하다 라는 뜻으로 쓸 때 with를 똑같이 쓰는 친구들로 같이 바꿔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단어 같이 외워두시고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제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after the stir, stir이라고 하면 원래 젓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레모네이드를 젓다 이런 식으로 할 때. 근데 여기서는 소란이란 뜻으로 쓰였어요. 장내가 소란해졌으니까 젓다란 뜻이 명사로 소란이란 뜻으로 연결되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죠. 그래서 그 소란이 had died down. died down이라고 하면은 잠잠해지다 라는 뜻이 있는데요.
지금 말하고자 하는 시점보다 더 옛날 얘기를 하고 싶어서 had pp를 사용한 것까지 같이 맥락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람이 한바탕 소동이 잠잠해진 후에 다시 한번 이제 철학자들은 gathered, 또 모였어요, 얘네가. <laughs> 다시 모여서 그리고 improved, 이번에는 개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gathered라는 첫 번째 동사, improve라는 두 번째 동사가 병렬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들의 정의를 다시 한번 개선하는 시간을 가진 거예요. Human being, 인간이 they said, they said가 원래 맨 앞에 나와도 상관이 없는 건데 이제 human being을 강조하려고 앞으로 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들이 말했습니다. Human being is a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자, 어쨌든 인간이란 존재가 뭐냐 하면 해서 주인공이 여기에 나온 거고 본동사는 반드시 is 단수로 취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까 제가 그 살아있는 깃털, 그 살아있는 깃털이란다. 살아있는 깃털 없는 닭을 가지고 왔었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정리해보자. Featherless, 깃털이 없는, biped, 두발 동물, with broad nails, broad nail, 넓은 발톱을 <laughs> 가진. 이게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인간을 새롭게 정의를 이렇게 한 거예요. 여기다가 뭐를 추가한 거냐면 이 넓은 발톱이라는 요거를 추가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콤마 콤마에서 삽입이 되어진 문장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너무 흥미로운 지문인 것 같아요. 진짜 이런 지문 재밌어요. 철학자들 지문. 자, 그래서 7번 문장에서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다소 긴 문장이 보이긴 하는데요. 중요한 문장이니까 이렇게 노란 색깔로 형광펜을 다 쳐놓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보면요. This curious story, 이러한 흥미로운 이야기인데요. From the history of early philosophy, 초기 철학의 역사에서 등장하는 이러한 흥미로운 이야기는 이라고 해서 The Curious Story가 주어로 사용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해당하는 본동사는 shows가 나와줘야겠죠. 그래서 s가 반드시 붙여야 되고요. 앞에까지는 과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과거 동사들이 사용이 되고 있고 이거보다 더 옛날 얘기는 had pp까지 사용을 하고 있지만 7번에서는 이제 요거를 현재형으로 받아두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현재 동사가 나온다는 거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초기 철학의 역사에서 나오는 이 흥미로운 이야기는요. 뭐를 보여주냐면 the kinds of difficulties, 여러 종류의 어려움들을 보여준대요. 자, 근데 어떤 여러 종류의 어려움들이냐 하면 명사가 이미 나왔는데 뒤에 또 명사 나오고 동사가 나와죠. 명명동 구조라고 할 때는 우리가 아, 이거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됐구나 라는 걸 빨리 파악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philosophers have부터 해서 문장의 맨 마지막까지 어쨌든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 라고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맥락적으로는 일단 그렇습니다. 네, 목적어는 어디서 생략이 되었냐면은 여기 뒤에 나오는 faced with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지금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생략이 되어 있고 that 또는 which를 살려서 우리가 써줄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philosophers라는 친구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본동사를 쓰실 때는 have라는 친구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이 사람들이 직면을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sometimes have been faced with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한 가지 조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있긴 한데요. 아, 완전히 똑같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사실 어디 어디에 직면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face 조금 눈여겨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face라는 친구는 자동사냐 타동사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는 거 아시죠? 자동사면 뭐뭐를 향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 타동사는 뭐뭐를 직면하다, 마주하다 라는 뜻으로 쓰이는데요. 이 직면하다 라는 뜻으로 쓰였을 때 이거를 능동으로 쓰냐 수동으로 쓰냐에 따라서 엄청나게 큰 차이는 사실 없습니다. 이거를 능동으로 쓰게 되면 주어가 이러한 상황에 직면했구나 라는 느낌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수동으로 쓰게 되면은 아, 이러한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구나, 누군가 이게 뭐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썼을 때 이거는 능동으로 쓰면은 행위 자체를 강조하는 게 되고 수동으로 쓰게 되면은 상황이나 상태를 강조하는 뜻이 되기 때문에 뉘앙스에 따라 선택이 물론 달라지겠지만 뜻이 엄청나게 바뀌지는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수동으로 쓸 거면 have 그 현재 완료 나왔으니까 have been faced with로 써주는 게 맞아요. 수동으로 썼을 때는 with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요. 얘를 만약에 능동으로 쓰시겠다라고 하면은 have 능동으로 faced 하고 전치사를 쓰지 않고 나머지를 써주시면 돼요. 그럼 둘 다 어쨌든 똑같이 목적어가 지금 존재하고 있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도 바꿔 쓴다고 해서 엄청나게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철학자들이 때때로 직면을 한 거죠. 어떤 것에 직면을 했냐?
어떤 시도에 직면을 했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Attempting to give abstract, general 이렇게 뭐 나오고 있는데요. When이라는 접속사가 나온 다음에 갑자기 여기도 마찬가지로 attempting이라는 ing가 또 나오고 있어요. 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분사 구문인데 해석의 명확성을 놔두기 위해서 접속사를 살려뒀구나. 그래서 접속사가 살아있는 분사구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없어진 주어가 앞에서 얘기하는 philosophers를 받아줄 수가 있겠죠. 여기 있는 주어가 그들이 이렇게 시도했을 때라고 봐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문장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걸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좀 편할까요? 접속사가 있어 사라진 거고 they 다음에 뭐 이렇게 그들이 직접 시도를 한 거니까 attempt로 정도로만 원래 나온다고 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철학자들이 attempt to라는 표현으로 시도를 하는 거죠. 근데 뭐를 주려고 어떤 결론을 내리려고 시도를 이제 내리려고 <laughs> 하는 거냐면 추상적이고 general 일반적인 definition 정의를. 그래서 여기서는 결국에 이 지문이 말하고자 하는 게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정의를 내리는 게 참으로 어렵다라는 내용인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부분이 빈칸 추론으로 나오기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받아주는 내용이 또 앞에서 이렇게 뭐 인간이란 무엇인가 이런 식으로 아이고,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정답을 유추하기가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서 문장 구조를 한 번 더 뜯어봐야 되는 게 있는데요. give라는 동사가 지금 또 4형식 동사로 쓰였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 of를 사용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하하, of를 뭐 사용하고 있긴 한데 사람이 굳이 안 나와서 그렇기는 한데요. 여기서는 굳이 뭐 4형식으로 안 보고 사실 3형식으로 봐도 무관하긴 한데 어쨌든 give라는 친구가 4형식에서 3형식이 되면 of를 이제 가지고 오는 친구이기 때문에 4형식 구조를 3형식으로 바꿨다라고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적절할 것 같고요. 근데 뭐에 대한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정의를 내리려고 했을 때 어려움을 느꼈냐면 what it is to be human. 자, 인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를 내리려고 했을 때 어려움을 겪었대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이는 이 문장도 작은 문장 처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of 다음에 명사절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는 it이 가짜 주어입니다. 그리고 to가 진짜 주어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독특하게도 여기에서는 보어가 생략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원래는 보어가 what it is to be human 뭐 진짜 주어 역할로 했을 때 요거를 보어가 사실은 중복이 되니까 생략을 했다라고 봐주시는 게 조금 더 명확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원래 보어는 굳이 살린다고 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what it 뭐 is를 그대로 쓰지 않고 이거는 means로 바꿔볼게요. Means to be human. 이 뭐 이런 문장 구조인데 이런 문장에서 조금 변형을 해서 굳이 중복되는 거를 쓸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를 가짜 주어, 얘는 사실적으로는 해석이 안 되거든요. 해석이 안 되는 게 가짜 주인공인 거잖아요. 가짜 주인공으로 만들고 얘를 진짜 주인공으로 해서 이런 문장 구조를 만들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뭐 이게 원문은 사실 어떤 거였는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는 그냥 명사절로 이거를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한번 설명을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what이라는 친구가 관계대명사 what으로 쓰이거나 간접 의문문으로 쓰이거나 둘 다 똑같이 명사절이죠. 그럼 똑같이 앞에 명사가 나와 있지 않고 뒷문장이 어디 하나가 빠져 있는 그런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거는 보통 주어를 없애거나 목적어를 없애거나 하는 문장을 좀 많이 봤는데요. 이렇게 간접 의문문, 인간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이렇게 간접 의문문처럼 해석이 될 때는 보어를 이렇게 생략을 하는 경우도 왕왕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what it is to be human 이라는 이 문장이 it과 아까 얘기한 것처럼 it이라는 가짜 주어, 의미가 없는 거죠. 이것과 원래 보어에 해당하는 to be human이라는 이것이 동일한 그런 친구인데요. 원래는 가진주어 구문으로 이렇게 보기도 하지만 이게 너무 많이 이렇게 표현으로 좀 굳어진 게 있어요. 그래서 what it is to be라고 하면은 이 뒤에 있는 본질에 초점을 맞출 때 보통 이런 문장 형식을 많이 쓰는데 이제 어법적으로 굳이 뜯어보면 얘가 해석이 안 되기 때문에 얘를 가짜 주인공으로 하고 진짜로 해석되는 거는 이 친구죠. 인간이라는 것이 라고 표현이 되니까 얘가 은는이가로 해석이 되니까 얘가 이제 진짜 주어, 가짜 주어 이런 느낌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어법 포인트를 조금 더 정리를 해드리면은 얘를 what is it to be 이런 식으로 어순을 좀 바꿔 나오는 게 좀 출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to be가 어쨌든 제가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진짜 주인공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얘를 갑자기 what it is, 아이고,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여기서 being으로 출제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걸 아예 의문문 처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What it is to be a human being 한 다음에 물음표를 써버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물음표가 들어갈 그런 문장 구조 자체가 처음에 아니거든요. 그쵸? 이거는 간접으로 의문 대명사 쓰는 거니까 이 문장 전체가 지금 의문문의 형태를 띠고 있지 않는데 얘가 해석상 의문문처럼 된다고 물음표를 쓰면 안 되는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시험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적으로는 좀 재밌고 그런 부분이었는데요. 어법적으로 살짝 볼 것이 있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거랑 관련해서 선생님이 문제를 만들어 왔는데요. 잠깐 일시정지 하시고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요. 일시정지 하시고 요거 한번 지금 풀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오른쪽에다가 바로 답을 올려드릴 건데, 네, 지금 요거를 한번 보고 풀어보신 다음에 정답까지 맞춰보시면서 내용 일치 한번 정리해 보시고 주제 잡으시고 제목 잡으시고 요약문까지 한 번에 정리를 같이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필기본에. 네, 고생하셨습니다.